그는 탁월한 성실함과 부지런함으로 전북 도민과 소통하며 발로 뛰어온 정치인입니다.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위원장, 무상급식 특위위원장, 농림어업 및 국민식생활발전포럼 상임대표 등을 역임하면서 각종 법안을 성공시킨 해결사입니다. 무엇보다 사회적 약자와 농촌 문제 그리고 지역 발전을 위해서라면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고 현장에 달려갔습니다.
국회의원 시절 국회 복지위원을 지내고 과학기술위원, 농림축산위원으로 맹활약하면서 다수의 민생 법안을 만들어 생활법률의 달인이라는 별명을 얻었습니다. 2015년엔 대한민국 입법 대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네, 의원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출판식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희망 전북 힘 있는 도지사라는 주제로 책을 출판을 했습니다. 먼저 오늘 출판기념회에 참여해 주신 많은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또 이 자리에 참여하지는 않았지만은 많은 성원을 해주신 우리 독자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이 책을 펴낸 데는 전라북도가 그동안에 천혜의 조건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17개 시도 중에서 재정 자립도를 비롯해서 각종 경제 수치가 바닥권이다. 어떻게 하면은 여기에서 탈출을 할 것인가. 또 자랑스러운 전라북도는 금년으로서 전북 전라도라는 명칭을 가진 지가 1000년이 됐습니다. 앞으로의 1000년은 또다시 우리 전북이 변방이 아니라 중심이 되는 그러한 지역으로서 발전할 하는 것을 염원하는 그러한 내용을 담았습니다. 앞으로 충분히 우리가 준비하고 노력하면은 저는 이 책에서 보는 바와 같이 이제 꼴찌 전북 안녕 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성우님께서도 이번 출판식에 대해서 한 말씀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 오늘 너무나 많은 분들이 먼 길을 마다하지 않고 장시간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런 마음은 우리 김춘진 후보의 전북 사랑에 대한 열망을 함께 해주시는 마음으로 생각합니다. 그 성원을 잊지 않고 꼭 기대에 어긋나지 않게 저희가 열심히 전북의 위상을 높이고 전북 도민들의 행복 증진을 위해서 일하는 데 저도 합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전북을 위한 공약 말씀 한 번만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역시 우리 전라북도를 위하는 일은 낙후된 경제를 탈피시키는 일입니다. 그래서 잘 사는 전북으로 만들겠다 하는 것이 저는 가장 중요한 목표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출판식 행사에 참석하셨는데 한 말씀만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잘 아시겠습니다만은 우리 김춘진 의원님은 삼선 의원으로서 농업계의 큰 역할을 해주셨기 때문에 오늘 출판기념회 해가 있다고 해서 농민단체를 대표해서 참석을 했습니다. 많은 단체님들이 함께 왔습니다만은 생명산업인 먹거리에 대한 관심을 가지는 의원님들은 저희 농민단체는 누구나 말할 것 없이 이제는 똘똘 뭉쳐서 정말 힘이 될 때는 힘찬 응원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